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8장 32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알아야 합니다. 왜 진리를 알아야 합니까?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개역 한글판에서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했었는데, 이제 새 번역 개역 개정판에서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자유롭게라 번역했는데, 높다라는 말은 우리나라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 그러함 또는 그럴만함의 뜻을 더하고 형용사를 만드는 접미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유롭다라는 말은 형용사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을 자유하다라는 말로 바꿨습니다. 자유하다는 말은 동사입니다. 자유롭다가 낫습니까? 자유하다가 낫습니까? 그래서 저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것은 원래 자유케 하리라 라는 말을 자유하게 하리라 라는 말로 바꿔 놓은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유하다라는 말에 대해서 자주 쓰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어감상 아닌 것처럼 착각할 수 있으나, 원래 자유케 하다라는 말은 자유하게 하다는 말에서 나왔기 때문에 하등 문제가 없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자유하다라는 말을 자유롭다라는 말로 바꿈으로써 상당히 약화시켰죠. 형용사라는 것은 어떤 모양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고요. 동사는 그야말로 움직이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자유롭다라는 말에 대해서 많이 익숙해져서 그런 것이지, 사실상 자유하다라는 말이 훨씬 더 정확하고 적절한 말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 것이 아니라 자유하게 한 것입니다. 진리로 완전하게 자유를 얻었다는 말입니다. 5등은 자의 아 조선의 독립국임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저는 고등학교 때 우리 국어 선생님이 이걸 강제로 암송하게 했는데요. 1919년 3월 1일 선언된 기미 독립선언문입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부지런히 외웠었고 그 이후로도 한참 기억했는데 지금은 오래돼서 첫 줄밖에 기억하지 못합니다. 차로서 제가 조금 이해하기 쉽도록 부분 부분 바꿔서 읽겠습니다. 이로써 세계 만방에 고하여 인류 평등의 대의를 극명하며 이로써 자손 만대에 고하여 민족 자존의 정권을 영유하게 하노라. 반만년 역사의 권위를 넓혀서 이를 선언함이며 2천만 민중의 성충을 합하여 이를 포명함이며 민족의 항구 여일한 자유 발전을 위하여 이를 주장함이며 인류적 양심의 발로에 기인한 세계 개조의 대기운에 순응 병진하기 위하여 이를 제기함이니 이는 하늘의 명령이며 시대의 대세이며 전 인류 공존 공생권의 정당한 발동이라. 천하 어떤 것이든지 이를 저지 억제하지 못할지니라. 대단히 멋지고 도전적인 표현 아닙니까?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을 철회하라는 아주 신사적인 요청입니다. 세계 평화와 인류 행복에 대한 낭만적인 선언이죠. 여기에는 어떤 무력으로 거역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평화를 위해서 스스로 물러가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아, 신천지가 눈앞에 전개되었도다. 위력의 시대가 지나가고 도의의 시대가 오도다. 과거 전세기에 연마 장량된 인도적 정신이 바야흐로 신문명의 서광을 인류의 역사에 투사하기 시작하도다. 우리들은 이에 분기하도다. 양심이 우리와 함께하며 진리가 우리와 함께 하는도다. 착수하는 것이 곧 성공이라. 다만 전두의 광명으로 맥진할 따름인데요. 이 선언문 뒤에 공약 3장이 있습니다. 하나, 금일 우리의 본 거사는 정의, 인도, 생존, 번영을 위하는 거족적 요구이니 오직 자유의 정신을 발휘할 것이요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치닫지 말라. 하나, 최후의 1인까지 최후의 순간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시원히 발표하라. 하나, 일체의 행동은 먼저 질서를 존중하며 우리들의 주장과 태도가 어디까지나 공명정대하게 하라.
1919년 3월 1일 서울의 파고다 공원과 태화관 그리고 전국 9개 지역에서 독립선언서를 선포함으로써 약 2개월에 걸쳐서 우리나라 전 인구의 10%에 해당하는 200만이 넘는 조선인이 만세운동에 가담하였고 전국 218개 부군 가운데서 212개 부군에서 1491건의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박은식의 한국 독립운동 지혈사에 따르면은 1919년 3월 1일부터 5월 말까지 3개월간 독립시위에 참가한 인원은 200만 명, 그리고 잡힌 사람은 4만 7천 명, 학살된 사람은 7,500명, 부상자 16,000명. 제가 뒷자리를 다 잘랐습니다만은 한 명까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옥 파괴가 711동, 교회당 파괴가 47개소였습니다. 절이나 이런 거 파괴된 것이 없는데 교회가 49개나 파괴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자유 독립을 위해서 투쟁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3.1 운동은 결국 독립을 이루지 못했지만 4월 11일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어서 민족 독립운동의 구심점이 되었고 무장 독립운동을 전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국내 민족운동 기반이 강해졌고 국산품을 애용하는 운동, 근검절제운동, 계몽운동으로 전개되었죠. 세계의 피압박 약소 민족의 독립운동에 크게 영향을 미쳤고 중국 북경대학의 오사운동, 인도 간디의 비폭력 무저항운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4억의 중국인도 감히 저항운동을 하지 못했는데 우리 민족은 대단히 선구적이었죠. 참 대단하죠. 이러한 우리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르치지 아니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 부끄러운 일이에요. 아이들의 역사 의식이 없어요. 자유는 공짜라 생각하기 쉽습니다. 영어에서 자유는 공짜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프리, 공짜라는 말이잖아요. 하지만 자유는 거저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는 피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유 독립을 얻기 위해서 많은 피를 흘리지는 않았습니다. 유관순 열사를 비롯하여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위해서 피를 흘렸지만은 90% 이상은 무임승차를 했습니다. 특히 공산당들은 무임승차만이 아니라 독립을 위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공산정부를 위해서 투쟁했습니다. 참 사악한 무리들이죠. 한국 전쟁 때에 우리의 피 대신 하나님은 미국을 비롯한 유엔 참전 16개국의 젊은이가 이 땅에서 피를 흘렸어요. 공산당 꼭두각시는 완장을 차고 자유민주주의에 대항하여 동족을 무참하게 학살하고 국론을 분열시키고 파괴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지금도 우리는 이러한 이념 혼란의 와중에 빠져 있어요. 사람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것이 민주주의라 착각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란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또 국민이 그것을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민주주의예요. 사람들은 자유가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자유에 대해서 심각하게 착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선포하시죠. 요한복음 8장 32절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원어로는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너희는 지금 진리를 모른다고 전제하고 있는 것이죠. 진리를 알게 되면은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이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즉각 반발하여 말합니다. 33절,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하게 되리라 하느냐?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다는 겁니다. 표면적으로는 남의 종이 된 적이 없지요. 그러니까 자기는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는데 당신은 왜 우리가 자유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느냐는 거죠. 우리는 자유로운데 넌 지금 뭔가 모르고 있어. 그러면서 아주 거칠게 항의하는 겁니다. 이들은 지금까지 예수님 말씀을 잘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 말 하나가 딱 걸리는 거예요. 이게 거치는 돌입니다.
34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예수님께서 아주 기이한 말씀을 하십니다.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너희는 죄의 종이라는 겁니다. 너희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걸 깨닫지 못하니까 까부는 겁니다. 어느 정도 까붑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35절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종은 종입니다. 종은 잠시 있을 뿐입니다. 아들은 집주인이잖아요. 영원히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집에 영원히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지요. 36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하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그러므로 아들이 종에게 자유를 주면은 종이 참으로 자유하게 될 것입니다. 아주 당연한 논리죠. 너희는 종인데 아들인 내가 너희를 자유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37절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이 틀림없어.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은 내 말을 들어야 할 것인데 내 말을 듣지 않으니까 너희는 너희의 교만으로 너희의 지식으로 오히려 나를 죽이려 하는 거야. 내가 말할 때 내 말이 너희 속에 들어가지 아니하니까 너희들은 도리어 나를 죽이려 하는 거야. 유대인들은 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들을 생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예수님, 곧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이게 사람이에요. 사람들은 다 똑같습니다. 이와 같습니다. 지금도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아무리 말씀하셔도 사람들은 듣지 않고 도리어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매달려고 하잖아요. 38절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나는 내 아버지와 함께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행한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성부 하나님과 함께 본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는 너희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버지께서 말씀을 잘 들어야 하는데 잘 듣지 못했으니까 오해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죠. 육신의 아버지께서 바르게 듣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을 도리어 죽이려 하는 겁니다. 39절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을 할 것이거늘. 예수님께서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그러면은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해야 하는 것 아니야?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아브라함이 행한 일을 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40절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잖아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의 말을 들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자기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을 뿐더러 도리어 죽이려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들이 죄의 종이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죄의 종이기 때문에 진리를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진리를 말하는 자를 죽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라는 것이 이래요. 자기가 진리에 서 있지 못하면은 부끄러워해야 되는데 진리를 말하는 사람을 도리어 죽이려고 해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도 이와 같은 일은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보고 있잖아요. 사람들은 진리를 듣지 않습니다. 진리를 듣고자 원한다고 말을 하지만은 거짓이에요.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진리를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사람의 본성은 진리를 사모해, 듣고 싶어 하기는 해요. 그런데 진리를 말하면은 그 진리를 듣지 않아요. 진리를 듣지 않을 뿐더러 진리의 말씀을 거부하고 도리어 죽이려고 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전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야, 이거 영생의 말씀이다, 즐거이 듣습니까? 아니잖아요. 도리어 공격하고 죽이려고 하잖아요. 어떤 이들은 죽이잖아요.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데 죽여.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요? 무슨 잘못을 했나요? 좋은 일을 많이 해도 죽여. 얼마나 악합니까? 사람이 악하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결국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죽이잖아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아시나요? 진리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왜 예수님이 진리라고 하나요? 오직 예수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에요. 이 길 외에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많은 길이 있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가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길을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그 길을 마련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죽음의 길이 생명의 길이 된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이 진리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진리가 되셨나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께서 육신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셨어요. 말씀은 곧 하나님입니다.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것이에요. 바로 예수님이지요. 빌립보서 2장 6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은 본체, 하나님의 본체, 곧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단 말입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빌립보서 2장 7절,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어요.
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을까요? 이거 신비죠. 놀라운 일이지요. 빌립보서 2장 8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결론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죽으시려고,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려고 사람이 되신 겁니다. 왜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려고 사람이 되셨을까요? 로마서 8장 2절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에서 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사람으로 죽으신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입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알아야지요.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찾아서 헤맸지만은 진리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진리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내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 진리를 얻었지요. 자유하게 되었지요. 자유는 죽음을 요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자유를 얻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의 죄 대신 피의 대가를 흘리셨어요. 그래서 주 안에 자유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유를 얻게 되었어요. 주 안에서 자유하게 된 사람은 이제 진리를 위해서 봉사합니다. 진리, 자유, 봉사, 유명한 대학교의 표죠. 진리, 자유, 봉사. 진리를 알면 자유하게 되고 봉사를 합니다. 진리를 아시나요? 진리는 오직 예수입니다. 그러면은 자유합니까? 예수로 감사하고 이제 자유한 여러분은 예수를 위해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로 자유를 얻은 자들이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것.
예수로 진리 가운데 자유로운 여러분이 이제 진리를 위해서 봉사하여 이 세상이 진리 안에서 자유하는 역사가 일어나며 하나님의 영광 온 우주에 선포하는 역사가 속히 일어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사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이제 진리의 말씀으로 봉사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렵나이다. 아버지여 도우소서. 주님께서 이 험악한 세상에, 이 어두워져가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참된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말씀의 진리 가운데 세워 주이사 이제 하나님 은혜를 구하며 진리의 역사를 위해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부흥을 위해서 이제 마지막까지 하나님 은혜를 구하며 이 일을 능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온 땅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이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금년에 80개 개척교회 2개 학교를 허락하여 주십시고 주여 이 나라의 아이들이 점점 악의 세력에 사로잡혀 이상하게 교육을 받고 세워져 가는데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많은 아이들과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는데 주님께서 이 땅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사 다시 한번 광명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함께 수고하며 봉사할 일꾼들을 세워 주시고 저 금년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를 감당하여 이제 온 세계 부흥의 역사를 시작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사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후원하게 하여 주시고 또 동역하는 주의 모든 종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하늘의 창고를 여시고 주여 이 일을 감당할 만한 재물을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백성들과 이 일을 능히 감당하도록 세우사 주님 영광 온 땅 나타내는 역사 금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이 일을 이루어 주셨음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